다양한 형태로 서울시의 안전을 지키는 민생사법경찰단. 오늘도 걱정 없는 서울시를 만들기 위해 달리는 이들 사이에 조금 특별한 임무를 가진 특별사법경찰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동물보호 특별사법경찰관, 일명 동물보호 특사경입니다. 동물보호 특사경은 어떤 업무를 하시나요?
동물보호 특사경은 동물학대 범죄를 집중해서 수사하기 위해 투입된 전문 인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민생사법경찰단 안에 동물학대를 수사하는 전문팀이라니 동물 관련 사건 사고가 많은 요즘 꼭 필요한 특사경인 것 같은데요. 동물보호 특사경은 어떤 계기로 언제부터 활동을 시작했나요?
그동안 서울시에는 동물 범죄 전담 수사팀이 없어서 모든 사건을 다 경찰에서 처리를 하던 실정이었고요. 이제 최근 증가하고 있는 동물 학대 범죄를 좀 더 효율적으로 대응해야 하는 그런 필요성이 생겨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구일 서울시 민생사법경찰단의 대응 전담팀을 조직을 했습니다.
동물보호 특사경이 생기기 전에는 도움이 필요한 동물에 대해 신고를 접수해 구청 내 동물보호 감시원이 출동을 하고 필요시 보호나 격리를 위해 동물을 동물보호센터로 격리시키며 학대가 의심되는 경우 경찰 측에 사건을 넘겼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수사권을 가진 동물보호 특사경이 전담 인력으로 배치되어 더 전문적이고 날카로운 수사를 이어갈 거라고 해요. 이미 그 첫 발을 디딘 동물보호 특사경. 현재 조직 현황은 어떻게 되나요?
올해 구월 팔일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서 동물보호를 수사를 해야 되는 거에 관한 신규 지명을 받은 상황이고, 현재 전부 열두 명의 동물보호 전문수사관이 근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서울특별시 민생사법경찰단입니다.
서울시가 수의사 등 전문수사관 열두 명으로 구성된 동물학대 전담 수사팀을 꾸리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갑니다. 수사팀은 동물을 잔인한 방법이나 고의로 죽게 하는 행위, 정당한 사유 없이 신체적 고통이나 상해를 입히는 행위, 유기 유실동물을 포획해 판매하거나 죽이는 행위 등을 집중적으로 수사할 예정입니다. 경찰청 등 자료에 따르면 동물보호법 위반 사건은 이천십육 년 삼백삼 건에서 이천이십 년 구백구십이 건, 지난해 천칠십이 건으로 육 년간 세 배 이상 늘었습니다. 수사팀은 자치구 시 유관부서와 수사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동물학대 감시망을 구축하는 한편 스마트폰 앱 일이공 다산콜 등을 통해 시민 제보도 받을 예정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동물보호 특사경입니다. 최근에 작년 말에 서울특별시의 민생사법경찰단 안에 동물보호 특사경을 이제 신설하고 발대식을 갖고 현재 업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동물보호 특사경의 그 창단 의미는 상당히 예, 되게 의미가 깊습니다. 우선 이 민생사법경찰단 내에 이 특사경은 특별사법경찰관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수사관, 수사관의 예, 그러한 직무를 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수사관 직무를 행하게 되면은 어 일반, 일반 경찰서, 경찰서에, 예, 일반 경찰서에 어 이런 그 서울시에서 이 경찰관과 이 어떤 연, 연결을 할 수는 있는데, 일단 수사를 하게 되면은 바로 어, 이 서울 지방 경찰, 서울 지방 그 검찰청과 검찰청에 예, 수사하는 것을 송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직접적, 직접적인 그 이 어떤 수사 결과를 이 경찰서에 보내거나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아, 독립적인 경찰 관서와 동일한 권한을 가지고 일부 약간 이제 좀 다른 거는 있는데 어떤 수사권을 가지고 독립적으로 수사를 해서 이 경찰과는 독립적인 그런 성격을 갖고, 그다음에 이것을 에, 기소 여부를 판단하는 이 검찰청의 수사 결과를 이제 송부를 하게 되는 이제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예산, 예산이 또 굉장히 많이 듭니다. 예산이 많이 들기 때문에 에, 광역지자체에서 어, 이것을 운영하게 된 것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있는 그 관악구에서 기초, 이 기초 지자체에서는 그 예산 문제로, 예산 문제로 이게 어, 시도는 했었는데 상당히 어려운 게 있어서 어, 이 서울시에서 이것을 출범시킨 것이죠. 이렇게 이게 중요한, 이 동물 보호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예, 이런 이 동물 특사경, 이제 줄여서 이제 특사경이라고 이제 호칭을 하겠습니다. 이 특사경은 이미 어, 이 필요성은 굉장히 많이 있었고 많이 제기되고 있었습니다. 기존에도. 그래서 많은 단체들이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경기도에서 특별사법경찰단에서 줄여서 이제 특사경이라고 하는 거죠. 거기에서 항목에서 동물 영역, 동물보호 영역을 이미 운영해서 많은 성과를 내고 있었고, 전국에서는 유일했었죠. 유일했었는데, 어, 이것을 서울시에도, 이것을 서울시에서도 어, 창단을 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창단하게 된 데는 이제 많은 분들의 노력이 있었죠. 많은 노력이 있었고, 그 다음에 시장의 그 결단이 있었고, 그 다음에 공무원들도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 제도가 서울시에서 출범하게 된 가장 큰 노력을 기울인, 예, 관악구의 현재 이제 관악구의회 부의장으로 계시는 이 민영진 의원하고 그 다음에 또 이 관악구의 이 국회의원, 이선 국회의원이었던, 예, 오신환, 현재는 이제 서울시 정무부시장으로 계시는, 예, 오신환 전 의원, 예, 이 두 분의 노력이, 음, 이 특사경 창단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특사경이 어떻게 창단되는지에 대한 그 경과, 특히 이 두 분의 노력에 주안점을 둬서 우리가 사회를, 사회의 변화를 가져올 때 어떠한 노력과 어떠한 절차를 통해서 이러한 변화를 이끌어냈는지 그것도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기 때문에 그 부분에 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아, 이게 작년 말, 그러니까 이천이십, 이천이십이 년 어, 십일월 경이죠. 십일월, 시월 말이나 십일월 경 같은데 정확한 날짜가. 예, 그 날짜가 예, 시, 시월 달인 것 같습니다. 시월 육일인가 칠일인가 그랬는데 이때, 어, 예전에 그 안기부가 있었던 자리에 지금 서울시, 어, 그 민생사법경찰단, 예, 민생사법경찰단이, 예, 지금 현재 자리하고 있는데요. 민생사법경찰단이 거기 자리하고 있는데 거기서 발대식이 있었습니다. 자, 발대식이 있었는데, 어, 경과를 보게 되면은 어떤 우리가 이제, 어, 이제 봐야 될 게 그 민영진 관악구의회 의원하고, 어, 또 저하고 많은 노력을 했었는데 또 오신환 정무부시장이 결정적인 제도화하는데 결정적인 예, 역할을 한 부분에 대해서 경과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순서가 조금, 음, 좀 차이가 순서가 좀 섞여 있을 수도 있는데, 어, 민영진 의원이 예, 어떠한 노력을 하면서 이걸 제도화했는지 대해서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이게 이천이십 년 칠월 달쯤에 이 관악구에서 동물정책연구회를 이제 운영했어요. 동물정책연구회를 운영하면서 여기에서도 이제, 음, 지속적인 동물과 관련된, 예, 지속적인 활동을 했습니다. 지속적인 활동을 했고, 어, 그 다음에 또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국회의원과 간담회를 가지면서 거기 가서도 특사경에 대해서 또 이렇게, 예, 얘기를 했었고요. 그다음 이천십구 년에는, 이천십구 년에는 이 구청 공무원을 대상으로 해서, 예, 그 동물보호법에 관한, 예, 관련된, 예, 그런 강의를 의원님께서 추진을 해서, 어, 또 그때 제가 또 자료를 준비해서, 어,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내용은 많고 강의할 내용은 많고 시간은 촉박한데, 어, 너무 좀 너무 자료가 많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좀 좀 지루한 강의가, 강의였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다음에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이제 그 창단되기 한, 한 팔 개월 정도 전이죠. 이때도, 어, 이때도 굉장히 선거든 뭐 이런 굉장히 그런 어수선한 그런 분위기였는데, 이때도 어, 동물특별사법경찰 창단 관련돼 가지고 이 부분도 어, 후보들, 각 후보들을 찾아다니면서 민영진 의원이 굉장히 노력을 계속 하셨습니다. 계속해서 했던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천이십 년 오월 삼 일 정도 되는데, 이때는 어, 이 에린원 사태가 있었던, 있어서 그 후에 좀 시간이 지났을 때인데, 이천십구 년에 아마 이천십구 년에 에린원 사태가 있었죠. 그래서 어, 그 얘기를 많이 나눴었는데, 그때 직접 어, 저하고 동행하지 않으시고 혼자서, 예, 일요일 날 그, 어, 시간이 있을 때 포천까지 직접 차를 몰고 와서 에린원을 좀 방문했었죠. 그러니까, 어, 이미 이제, 음, 비구조 네트워크에서, 예, 구조를 해서 지금 애들 돌보고 있는 그런 곳에 가서, 어, 이것저것 물어보고, 그다음에 뭐 어려움 있는 그런 부분, 그다음에 이제 국가가 좀 나서야 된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시면서, 음, 현장에 가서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가졌습니다. 또 갖고, 그리고 또 평소에도, 예, 유기견도 입양을 하시고 길고양이들 많이 사무실에 길고양이들이 이렇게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이렇게 돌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평소에 이런 활동 많이 하시고, 어, 그다음에 대피소도 이렇게, 예, 예, 노력을 하셨죠. 그래서 예, 길냥이 사양제가 폭우로에서 급박하지 않고 대피할 수 있도록 대피소를 만드는 작업 중에 있다, 이렇게, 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생명 존중의 사랑을 뭐 실천하고 있다, 이런 얘기고요. 어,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어, 발대식 한 날, 예, 오셔서, 예, 거기에 관한 내용을 하고 얘기하고 계신 거고요. 그래서 동물 학대 신고는 이제 다산 콜센터로 하면은 바로 특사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요게, 어, 이천이십일 년인데, 그러니까 이제 보궐선거를 통해서 이제 시장이 바뀌었던 그 시점에서 바로 한 달 채 안 될 때에, 에, 그때, 어, 요거는, 아, 요거는 이제 그 전, 그 후에 좀 평가를 해서 얘기를 했던 겁니다. 얘기를 했던 건데, 이때도 계속, 어, 얘기를 하셨던 건데, 음, 이때가 아마 요때, 예, 보궐선거가 끝난 직후에 한 달 채 안 됐을 때, 예, 서울시, 예, 이 새로운 그 그 단체장과 거기 수석들, 예, 수석들을 만나서 아, 거기에서도 바로 이 서울시 동물특별사법경찰제, 예, 이런 거를 저도 같이 가서 예, 설명을 했었습니다. 의원님이랑 같이 가서 이렇게 예, 설명을 했었는데, 예, 그때 이제 음, 이 좀 진지하게 예, 서울에 서울시에 이 특사경을 예, 경기도에도 현재 있는데 그 부분도 얘기를 나누면서 예, 지금 이 동물보호의 이 시대 정신에 입각해서 이 특사경을 특사경을 반드시 좀 도입을 해야 된다. 근데 이런 예, 필요성을 좀 강조한 것 같습니다. 그때 이렇게 강조했었고, 음, 그렇게 강조를 해서 어, 어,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제 이 자리도 사실은 여기 그 민영진님뿐만 아니라 에, 오신환 전 의원, 지금 현재 서울시 정무부시장이 여기 자리를 이렇게 또 주선을 또 하셨어요. 또 별도로 또 시간을 내서 조율을 해서 주선을 했고, 어, 그래서 그 자리를 했는 이제 가졌는데 그 이후로 한 몇 달, 한 두 달 정도 지난 시점에서 네, 오신환 부시장이 예, 이러한 이제 페북 그 메신저로 어, 페메로 이렇게 내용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 확인을 했는데 이제 동물 특사경을 포함한 예, 정책을 차근차근 진행 중에 있다. 그래서 현재 업무량이 다소 좀 많이 이렇게 많이 쌓여 있는데 현재 지금 예, 진행 중이다. 이런 내용을 또 친절하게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 작년에는 이제 바로 예, 이렇게 또 문자가 왔어요. 개인적으로 저한테 이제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예, 서울시 동물보호 관련된 이 검, 이게 특사경, 예, 특사경 지명 승인 절차를 진행 중이다. 이런 내용을 알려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구월 달에 이제 시, 시월 달에 이 발대식을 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에, 어, 민영진이 건의와 노력으로 이렇게 동물 특사경을 운영한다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고요. 그래서 이제 그 감사드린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이렇게 그 부시장께서 아무것도 몰랐던 자에게 현장의 간절함을 정성으로 알려주셔서 가능한 일이었다. 근데 많이 알고 계십니다. 뭐 아무것도 몰랐다 이런 게 아니라, 근데 워낙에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정치인이고 어 그러다 보니까 그런데 하여튼 이렇게 해서 이런 문자가 왔었고요. 예. 자, 그래서 하여튼 기존에 예, 이분들도 평소에 예, 뭐 민영조님은 뭐 여기 민영조님 워낙 저런 활동을 늘 같이 하시면서 많은 것들을 지금 바꾸고 있기 때문에 뭐 더 설명이 필요가 없고요. 예, 오신환 부시장 전 의원께서도 어, 여기 보면은 이천십구 년 이렇게 보면은 이럴 때 보면은 모든 생명은 예, 귀하고 존엄하다 해서 어, 전기도살 그 판결문 판결 나올 때 이런 코멘트를 하셨었고, 이천십구 년에도 계속 동물정책 대토론회를 이제 관악구에서 했었는데 이때 아, 그때도 이러한 에, 그 페이스북에 에, 그 게시글을 올렸었습니다. 이렇게 올렸었고, 그다음에 현재는 어, 이 동물 학대 사건이 일어나면은 어, 특사경 서울시의 행, 이건 이제 행정기관이죠. 이 특사경이 있고, 그다음에 에, 서울시에 있는 그 각 구, 여러 구에 경찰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찰서에 가서 어, 신고를 할 수도 있고 특사경으로 할 수, 할 수도 있는데, 어, 이 특사 경찰서는 뭐 관악구다면 관악구 관할에 있는 것이 각 구마다 관할에 있는데, 특사경은 서울시 전체를 에, 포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차이점이 있다면은 그 동물 학대하는 과정에서 또 그 뭐 길고양이 집이다 이런 걸 부시는 손괴 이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뭐 협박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죠. 예, 그 학대범이 협박도 할 수 있고 이럴 때 이거는 어, 동물 관련된 범죄 연관성은 있지만 이것은 대인범죄죠. 이 대인범죄는 이 특사경에서는 이것까지는 이제 그 다루지 않습니다. 여기는 이제 특사경은 동물보호법 위반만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이 연계돼 있을 때는 어, 이 동물 학대와 이런 대인범죄가 같이 합쳐져 있을 때는 이제 경찰서를 가는 게 에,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분리를 해서 예, 동물, 동물 학대는 특사경으로, 그 다음에 손괴 협박이나 이런 부수적인 범죄는 또 경찰서에 별도로 신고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경험상으로는 어, 이 경찰서에 있는 그 경찰들은 동물보호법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실제 어, 업무 내용도 굉장히 복잡하고 그 대인범죄 쪽이요. 그래서 사람 관련된 대인 수사 이런 부분이 또 재산범죄 이런 부분이 워낙에 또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이 동물 관련된 범죄에 대해서 신경을 거의 못 씁니다. 예, 그래서 되게 운이 아주 좋은 게 아니면은 수사가 제대로 잘 진행이 안 된다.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이제 특사경은 동물을 전문을 하다 보니까 또 굉장히 또 이 특사경의 수사관들이 굉장히 또 똑똑하고, 예, 또 전문의를 하다 보니까 당연히 전문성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음, 뭔가 수사에 대해서 사건에 대해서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좀 다릅니다. 태도 자체가. 어, 그래서 어, 이 다산 콜센터 백이십 번으로 전화해서 이 특사경에 수사를 의뢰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자, 이거는 이 관악구에 있는 동물정책 토론회, 거기에서 제가 자료를 한 사십 페이지 정도 되는 자료를 사전에 준비를 해서 그 토론회 때 이제 발표한 자료 내용이고요. 그래서 이때 동물학대를 신고했는데 이 경찰이 어떻게 대응을 했는지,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한 평가를 적은 이제 그런 문서가 되겠습니다. 이때 이제 동물경찰 특사경의 창설을, 창설의 필요성을 이 촉구하는, 예, 필요성을 있다는 것을 필요, 굉장히 필요하다는 것을 알리는 이제 그런 내용이 주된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경찰이 대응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잘못된 것들을 지적을 하고, 그래서 이것은, 예, 특사경을 설립을 해서 이 부분을, 예, 개선해야 된다, 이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어, 이 문제를 그 현 특사경 창설 일 년 전에 이렇게 관악구에 있을 때, 관악구에서 그 이 토론회가 있을 때 거기서 발표한 내용인데요. 이게 내용이 상당히 방대한데 다음 기회에 뭐 기회가 있으면 이걸 설명을 하고 간단하게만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요. 자, 그 사례를 이게 그 하기 전에 이게 제가 지금 앞부분에 서문 쪽에 내용이 있는데, 네, 내용에서는 이제 어떤 뭐 경찰 수사 매뉴얼을 이렇게 뭐 새로, 예, 수정하는 작업을 한다, 뭐 이런 것인데, 뭐 이런 것들은 사실 경찰들은 거의 보질 않고요. 어떤 원, 뭐 원론적인 내용 이제 그런 것이 있고, 또 이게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교육도 없고 제대로 관심도 없고, 그죠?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사례, 구체적인 실제 일어난 그러한 사례를 통해서 예, 경찰의 대응을 살펴보고, 그다음에 부정적인 점을 이렇게 개선하고 긍정적인 거는 이제 지침을 삼겠다, 이렇게 서문을 쓰고 여러 가지 사례를 쭉 나열을 했습니다. 제가 또 여기에 대해서 어, 사건 사실관계를 보고 그 다음에 평가를 좀 달았습니다. 쭉. 그래서 대표적인 게 뭐 이천십칠 년에 굉장히 참혹한, 예, 이 사건을 첫 번째로 제가 이걸 달았어요. 예, 달아서 저도 여기서 이제 관여를 좀 했었는데, 그래서 어, 막 그 고양이들 머리를 자르고 또 사지를 이렇게 잘라서 이거를, 예, 호프집 내실 위에 이렇게 고양이 돌보는 분 내실 위에 갖다 놓은 아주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이거는요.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었는데, 뭐 사진은 좀 혐오스러우니까, 어, 애기들한테 미안하긴 하지만 자세히 보지는 않, 않겠습니다. 하여튼 이게 지금 말도 안 되는 내용인데, 처음에 출, 지구대에서 출동한 경찰들이 어미 고양이가 그랬을 수도 있다 이런 말하고 그냥 가버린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어, 뭐 내실에 침입했고 그다음에 이걸 협박을 충분히, 이거 협박이 당연히 있는 거죠. 박스에 사체를 담아서 피를 다 빼서 가다는 건데 이런 것도 전혀 언급이 없고 관심이 일단 없는 거예요. 이건 도대체 경찰이라고 볼 수가 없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것이고, 초기에 증거가 전부 다, 아, 없어지는 뭐 그런 상황, 최악의 어떤 상황이 있었어요. 근데 하여튼 거기서 음, 제가 만나봤던 그런 당직, 당직 경찰관, 당직 경찰관은 그때 이제 일반 고소를 할 수 없는 주말이었는데, 그분은 좀 제대로 된 경찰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월요일 날 갔는데, 에, 하여튼 경찰 중에 한 명이 뭐 다툼이 있으니까, 왜냐하면 협박하고 어, 주거 침입, 건조물 침입하고 동물 학대가 섞여 있어가지고 뭐 하나만 좀 고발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하더라고요. 좀 말도 안 되는 거죠. 증거 수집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이 호프집 그쪽에 있는 그 고양이 돌보시는 분이 엄청 지금 겁을 먹고 협박을 당한 거나 마찬가지니까 살벌한 협박을 당했는데 그것도 설득 설득해서 경찰까지 동행을 했습니다. 근데 거기서 어 제가 나가 있으니까, 변호사가 아니니까 밖에 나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수사 받는 동안에, 그러니까 이제 조사 받는 동안에 진술을 하는 그런 상황에서 한 오 분 정도 지났는데 그 피해자분이 이제 밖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왜 나왔냐 그러니까 이제 담당 형사가 이제 보복을 감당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말해가지고 겁이 나서 나왔다는 거. 이런 식입니다. 이런 식. 네, 굉장히 좀 하, 이거에 대해서도, 이 사건에 대해서도 아주 음, 정말 어, 이 학대 사건보다 경찰이 하는 것이 더 참혹합니다. 그 경찰이 사건을 바라보는, 예, 그런 내용이 굉장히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예. 그래서 이것도 지금 음, 그렇게 평가를 해서 이게 지금 얼마나 특사경이 필요한가, 그죠? 예, 특사경이 필요한가에 대해서, 예, 그 필요성을, 예, 절감할 수 있는 그런 사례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저 길거리에 또 살해 사건 있었던 건데, 이때도 예, 수차례 이제 이렇게 이런 참혹한 행위를 해서 죽인 어떤 그런 건데, 이러한 경우에 있어서도 예, 경찰이 예, 증거 수집을 제대로 하지 않고 또 사체도 그냥 방치해버리고 이런 상황이 있었어요. 그래서 증거 수집도 어, 하는 것도 기본적인 것도 지키지 않고, 예, 증거, 그런 문제가 있었어, 있었는데 어떤 그런 거였고, 또 햄스터 요 사건도 있었는데, 이 햄스터 사건도 이제 경찰이 와서 햄스터는 재물이기 때문에 동물학대죄가 아니라 재물손괴죄에 해당하니까 재물손괴로 신고할 것인지를 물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에, 당시에는 이게 재물손괴, 재물손괴가 이 동물학대죄보다 형량이 높아요. 형량이 높았어요. 이게 지금, 지금은 좀 형량이 삼 년으로 올라서, 예, 그것을 지금 또 봐야 되겠는데, 어, 하여튼 재물손괴는 벌금도 되게 스-, 예, 벌금 부분이 이제 그 동물학대가 좀 높은 편인데, 하여튼 요 부분에 관해서는 또 하여튼, 어, 이거 좀 자세히 봐야 되는데, 이 부분은 불명확하니까 이거는 넘어가고, 하여튼 재물손괴, 햄스터도 당연히 여기서는 동물이에요. 재물이라고 보는 게 아니라 여기서 동물학대로 이렇게, 예, 가야 되는 그런 것인데, 이런 부분도 아, 당연히, 예, 알아야 될 거를 경찰이 모르고 이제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뭐 동물은 소유자가 있는 단순한 재물로 취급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요, 요 부분도 좀 복잡한 문제가 있는데 하여튼 어, 경찰을 바라보는 어, 시각이 굉장히 좀 잘못됐다, 이런 것이고요. 어, 그다음에 그 중요한 게 굉장히 소극적이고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것도 살아있는 개를 오토바이에 그 묶어서 이제 끌고 다닌 이런 것들. 이때에 이제 출동한 경찰이 그 기사에 의하면은 처벌할 수 있는 법적 조항이 없다. 동물보호법은 처음 들어본다. 이런 식으로 답변했는데 이런 거 굉장히 많습니다. 경찰들이 일선 지구대에서는 특히나 이런 식으로 대응하는 경우가 많아서 어, 이것도 이 경찰들한테 예, 이런 동물 학대 사건을 맡기는 것이 상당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위험하죠, 되게. 이런 식으로 처리해버리니까 다 뭉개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이 좀 많으니까 좀 넘어가고, 뭐 부정적인 사례가 대부분입니다. 예, 부정적인 사례가 대부분인데 어, 어, 요거는 이 이것도 유명한 사건이죠. 경의선 카페 예, 그 고양이 살해 사건인데 요거는 사건 처리를 굉장히 좀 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굉장히 그 사건 발생 오 일 만에 고시원에서 이제 검거를 했는데 더군다나 이제 실형이 선고된 그런 첫 사건인데, 어, 이 경찰들이 이게 자두 사건이죠. 자두 사건인데, 예, 이 주변 씨씨티비 영상을 상당히 많이 분석을 하고 신속하게 수사에 착수해가지고 오 일 만에 예, 검관. 그래서 요거는 상당히 예, 경찰을 칭찬할 만한, 예, 굉장히 드물긴 한데요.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런 거요. 그다음에 이런 것들 사건이 워낙에 알려지지 않은 사건도 굉장히 많고, 어, 고소를 안 한 사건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돌보는 분들이 예, 고소를 차마 못한 그런 사건도 많고 묻힌 사건도 많고요. 실제로 범행, 이제 범행이 발각되지 않은 이제 그런 사건도 많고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이 내용은 굉장히 길은데 이때 또 발표할 때도 시간이 없어서 이것을 다 거의 못하고, 예, 이거를 어, 그 책으로 인쇄를 해서 이렇게 그 배포를 했던 이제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거를 포함해서, 예, 그 이 특사경을, 예, 창단하기 위해서, 예, 그 상당히, 예, 많은 이제 노력이 있었던 거죠. 하여튼 이렇게 하다가, 어, 이게 하여튼 작년에 한 팔월쯤에, 예, 이 오신환 전 의원이 이 서울시 정무부시장으로 이제 취임을 하게 돼요. 취임을 하게 된 다음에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예, 그 이 특사경 창단 작업이 이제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어, 이따 발대식 간담회에 갔을 때 그 공무원들이 그 또 서울시 동물보호 관련된 공무원들이 자기들도 특사경을 좀, 음, 행정적인 동물보호 감시원의 업무만 가지고 학대를 수사할 수가 없기 때문에 특사경을 좀 설치해야 할 필요성이 굉장히 느끼고 있었는데 이렇게 음, 제안을 해줘서 특사경이 출범하게 돼서 너무나도 자기네들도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이제 앞으로도 이걸 또 어떻게 잘 운영할 것인지 어떤 운영에 대해서도 예, 또 평가를 하고 예, 그 다음에 또 발전을 시켜야 되겠죠. 하여튼 그래서 오늘은 네, 그 동물 특사경이 서울시의 동물 특사경이 어, 어떻게 어, 이렇게 창단되게 되었는지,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어떤 분들이 예, 노력을 해줬는지, 예, 이런 부분에 관해서 어, 좀, 좀 다소 길지만 이렇게 설명을 드리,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이 두 분께 특히 뭐 어, 시장이 뭐 결론적으로는 결단을 내렸겠죠. 예산을 굉장히 많이, 예산이 많이 들어가는 일이거든요, 이게요. 굉장히 예산이 많이 들어가는 건데 또 시장이 결단을 내려주셨고, 그다음에 두 분이 아주 상당히 상당한 노력을 해주셔서 네, 이, 예, 이 영상을 빌어서 진심으로 이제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